오늘도 여전히 날이 밝았다. 침대 밖으로 나오는 건 항상 힘들다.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건 핸드폰 체크. 몸이 너무 무겁지만 일단 일어나고 보자.
여러분, good morning. 일단 제가 씻고 오겠습니다. 뿅뿅뿅. 짠! 씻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24시간 쉬는 날 브이로그 보러 가 봅시다. 슝! 아, 맞다. 일단 창문부터 열고 시작을 합시다.
창문 한번 시원하게 열어주고 한마디 한다.
아, 오늘 날씨 좋다. 구름이 오늘 거의 뭉게구름 수준이네요. 너무 좋다.
자, 이제 아침 루틴을 시작해보자. 컵 준비하고 영양제 깔 준비하고 까고 털어넣고 물 시원하게 따라주고 젓가락으로 휘저으면 끝.
이게
그리고 시원하게 마셔준다.
이거 제가 아침마다 이제 일어나자마자 먹거든요. 이거 먹으면 얼굴 진짜 하얘져요. 되게 신기해. 얼굴 좀 하얘졌나요? 미백처럼 갑자기 막 확 하얘진다기보다 안색이 좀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
그 다음 찰랑찰랑한 자몽 콜라겐까지 먹어주면 아침 루틴 끝.
오! 겁나 찰랑거려요. 아, 근데 카메라를 켜니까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별로 할 거 없거든요. <laughs> 쉬는 날 그냥 뭐해요? 저는 거의 쉬는 날은 거의 침대와 한 몸이라고 보면 됩니다. 화장 절대 안 하죠. 오늘은 좀 그래도 비디오 좀 찍는다고 화장을 좀 했습니다. 아, 맞다! 쿠팡에서 지금 배송이 됐대요. 그거 한번 일단 까봅시다. 고!
어제 주문한 물건이 오늘 도착하는 쿠팡 로켓 배송은 정말 신세계다.
쿠팡, 쿠팡.
열심히 봉다리를 분해해주고 물건을 꺼내준다.
뿌리볼륨 고데기 하나 구입했습니다. 머리를 맨날 제가 주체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요즘엔 또 라이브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너무 눈에 튀는 거지. 내 머리가 너무 물미역 같아가지고 나의 저런 물미역 같은 머리를 소생시켜줄 수 있는 고데기를 내가 사야겠다 해서 고르고 고른 게 바로 요거라고 합니다. 나이아가라 고데기인가? 아무튼 그러던데 왜 나이아가라일까? 뿌리가 볼륨이 살면서 좀 동안처럼 보이기 때문에 나이야 가라! 뭐 요런 고데기인가? 요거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의 이 물미역 같은 머리를 살려줄 수 있을 것인지.
일단 코드를 꽂고 충분히 예열을 해준다.
이거 할 때는 머리 섹션을 잘 잡아줘야 된대요. 똥손이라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섹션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렇게 해서 머리통 가까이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뭐야, 왜 안 돼? 자, 다시 하나 찍고 둘, 셋. 손 떨려. 뭐야, 된 거야? 아, 여기 조금 올라간 것 같긴 하다. 하나, 둘, 셋. 아, 여기 좀 짜글짜글해졌네. 보이죠? 오. 이번에는 요 위통수에 있는 섹션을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위통수 섹션. 맨날 안 해가지고 얼굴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그 물미역처럼 그렇게 방송에 나오는 거다. 띄어지겠지 또. 그러겠죠? 찌그러진 것 같은데. 자, 또다시 내려와서 하나, 둘, 셋. 완벽한 삼각김밥이 된 것 같아요. 일단 뭐 찌그러진 상태로 볼륨이 산 것 같으니까 덮을게요.
야무지게 살기 위해 요즘 또 신문을 구독했다.
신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공부 좀 해보겠다고 지금 신문을 구독을 하긴 했는데 신문 읽을 시간이 없네.
왜 항상 신문은 읽을 시간이 없는 걸까? 열심히 읽다가 이번엔 잡지로 갈아탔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약간 이런 트렌드에 조금 민감해야 되는 그런 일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제가 말을 해왔던 직업이 아니었잖아요. 다들 아나운서, 뭐 배우, MC, 리포터, 강사 이런 쪽에서 일을 하시다가 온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그분들보다 좀 말하는 연습을 2배, 3배는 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한국말을 할 수 있어서 나는 괜찮아가 아니고 한국말을 잘 해야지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승무원도 약간 비슷한 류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제가 기내 안에서 갑자기 아, 손님, 오늘 제가 지금 들고 나온 이 치킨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이 치킨은 바로 오골계입니다. 국내산 오골계. 여러분들은 지금 39,000피트 되는 이 상공에서 에베레스트 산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국내산 오골계를 드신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정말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으신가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치킨을 고르셔야 됩니다. 라고 하진 않잖아요.
잡지를 읽다 보니 갑자기 할 일이 또 생각났다. 거의 무의식의 흐름대로 생활하고 있는 것 같다. 분리수거할 것들이 생각나서 야무지게 분리하고 있는 중이다. 잠깐 스트레칭 좀 하다가 나온 김에 산책 좀 하고 가야겠다.
집안에만 있으면 좀 답답하더라고요. 저는 뒷동산을 가려고 합니다. 고고싱. 여러분, 저 솔직히 날씨가 좋은 척 하려고 했는데 인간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겨울인 것 같아요. 너무 추워. 추워 추워. 너무 추워. 6평 원룸은 침대가 이렇게 여기 있으면은 바로 주방이 있습니다.
자취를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내 맘대로 하고 살 수 있다는 점이다. 하지만 자유엔 항상 책임이 따르듯 뒷정리와 집안일 모두 내 몫이다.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김치볶음밥?
김치 준비하고 뚜껑 열고 시작!
이게 달걀 조사줘야지 좀 맛있거든요. 아, 햄 안 넣었다. 조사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밥을 먹었으니 간단하게 설거지 한 사발 해주고 밀린 편집들을 시작한다.
그냥 집에 있을 때 저는 편집을 합니다. 하루 종일. 좀 자주자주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 편집 방법을 조금 바꾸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컴퓨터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오니 내 스스로 인생을 개척하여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하다 보니 또 침대가 나를 부른다. 허리도 아프다.
아, 허리 아파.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카메라를 켰더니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깜빡거리고 있어요. 헉, 그럼 안녕. 얘 뚜껑이 지금 빠그라져가지고 흐르고 이리저리 막 폭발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냥 찌그러진 상태로 올라가겠죠? 진짜 볼 때마다 거의 뭐 물에 빠진 생쥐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뭐 유튜브 같은 데서 그러니까 주워 들은 게 여기를 하면 안 된대요. 여기 하면은 거의 레게머리 수준 되니까 요 뒤부터 하라고 하네요. 오, 짜글짜글. 오, 뭐 대충 뭐 이제 됐다는 거 알았으니까 통수에 대고 하나, 둘, 셋. 아니다. 요번에는 좀 약간 감성적으로 하고 싶었는데 감성이랑 좀 거리가 멀어졌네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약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맨날 제 영상은 나레이션이 항상 있었잖아요. 막 얘기하면서 화면이 막 쑥쑥쑥쑥쑥 하면서 빨리빨리 지나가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약간 조금 다른 방식? 그래도 여러 가지 한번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나레이션 없이 그냥 날 것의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원래 영상 편집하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영상을 진짜 거의 뭐 초저분자 수준으로 그걸 다 잘라야 되거든요. 그 안에 뭐 나레이션 같은 거 넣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너무 오래 걸리고 업로드 주기도 너무 길어지고 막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대대적인 공사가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